자, 솔리드파워의 주가가 어제 갑작스럽게 폭락이 이루어졌습니다. 마이너스 20%나 기록을 하면서 지금 많은 주주분들이 이걸 어떻게 해야 되냐, 매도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런 걱정들 많이 하실 텐데, 여기서부터 우리가 전체적인 그림이 어떻고 앞으로의 전망도 함께 알아갈 필요가 있어요. 그러니까 한 번의 하락으로 인해서 우리가 어떠한 결정을 내려야 되는지 이 상황에 맞는 대응이 필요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말씀을 드릴 테니까 이번 영상 끝까지 잘 따라와 주셔야 됩니다. 자, 솔리드파워의 최근의 동향을 보면은 당연히 우려스러울 수밖에 없는 행동들이 보입니다. 지금 현재 포드가 솔리드파워의 지분을 전량 매도했다라는 소식이 나왔습니다. 그런데 포드 쪽에서는 솔리드파워의 지분을 왜 매각을 했는지 그 배경과 의도에 대한 공식적인 설명을 내놓고 있지 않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전히 공동개발 계약이 유효한지, 전고체 배터리 사업 자체의 전략을 수정한 게 아닌지 여러 가지 우려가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거기다 솔리드파워의 내부자 매도, 그러니까 스티븐 이사가 82,000주가량을 매도하면서 이런 움직임들이 감지되다 보니까 안 그래도 최근 들어서 급상승하고 있었던 솔리드파워의 주가에 대해서 지금 현재 고평가가 아닌지, 너무 과하게 올라온 게 아닌지 그런 우려들이 나올 수밖에 없던 상황이었던 거죠. 그래서 마이너스 20%라는 급락을 맞이하게 됐고, 여기서 여러분들이 대응해 나가는 게 중요해요. 그리고 이런 곳에서 대응하기 위해선 여러분들이 가장 첫 번째로 먼저 해야 되는 게 이 매수 타점을 먼저 잘 잡아가야 되는 건데, 많은 분들이 뒤늦게 들어오다 보니까 이게 충분히 수익을 날 수 있는 종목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한번 떨어진 것만으로도 불안한 감정을 주체할 수가 없단 말이에요. 이 매수만 잘 했다라고 하면은 그렇게 우려스러울 만한 상황이 아니라 지금 수익이 약간 줄긴 했지만 좀 더 여유롭게 지켜볼 수 있는데, 이런 것들이 안 된다라는 게 아쉽다라는 거죠. 자, 저희 채널에서는 솔리드파워를 6월 12일, 그러니까 1.87달러 있을 때부터 지속적으로 리뷰를 해오면서 여러분들한테 매매 타점을 잡았어요. 자, 이때 들어가셨던 분들은 이미 2배 정도 수익을 보셨고, 저와 함께 매매하시는 분들은 이미 이거보다 빠른 타이밍에 이 종목을 들어감으로써 더 큰 수익을 보고 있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때 영상을 통해서 말씀을 드렸던 게 2달러의 저항이 있으니까 여기서 약간 주춤할 거다. 그리고 이 구간을 뚫고 나서는 앞으로 3, 4달러까지는 충분히 올라갈 수 있다라고 언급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솔리드파워의 그 이후의 움직임을 보시면 실제로 2달러 부근에서 약간 주춤했던 시기를 가지고 가죠. 여기서 물량들을 소화해내는 과정들을 거친 다음에 주가가 다시 한번 폭발하기 시작을 했고, 3, 4달러 부근을 지나서 4달러 이상도 올라갔었단 말이에요. 하지만 분명히 이 근처에 오니까 갑작스럽게 주가가 급하게 요동을 치는 모습을 볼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서 갑작스럽게 갭상승으로 시작을 하다가 음봉을 만들고 떨어지고 불안감을 만들어 주더니, 여기서는 오히려 갭하락으로 시작을 했다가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주가를 올리고 여기서 윗꼬리 당기고 밀렸다가 그리고 여기서도 자꾸 매도세가 나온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매수 타점을 잡아가는 게 중요하고, 여러분들이 여기서 대응할 때 분명히 이렇게 매도세가 나올 때는 중간에 매도하는 타이밍을 한번 가져갔어야 돼요. 그런데 이런 것들이 안 되다 보니까 제가 실시간으로 여러분들한테 문자로 같이 공유를 드리고 있는데, 자, 이런 타점들을 그러니까 저점에서 먼저 매수하고 적절한 시기에 매도 타점을 잡아가실 분들, 실시간으로 대응하실 분들은 제 번호로 솔리드 파워라고 남겨주시면은 그분들한테 앞으로 나오는 매매 타점들 모두 전달 드릴 테니까 이러한 내용만 잘 따라오셔도 여러분들이 이 종목으로 위험한 일은 없을 겁니다. 그러니까 못해도 여러분들이 수익 볼 수 있는 타점들을 모두 제공해 드리니까 매수만 잘해도 매도는 어렵지 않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매수 타점을 언제 잡아가냐, 자, 이 솔리드 파워에 대해서 몰랐던 분들도 매수 타점을 잡아갈 수 있게 영상을 통해서 모두 전달 드리고 있으니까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그럼 앞으로 솔리드 파워가 어떻게 움직일 것인가, 일단 여기서 하락을 할 때 어디서 지지가 나오는지, 그리고 왜 여기서 매도가 나오는지를 알아야 돼요. 그래서 여기서 좀 더 자세한 분석을 위해서 다른 차트를 가져와 봤는데, 자, 잘 올라가던 종목이 왜 3, 4달러에서 조정을 거칠 것이냐 라고 말씀드렸던 이유가, 자, 여기에 있던 사람들, 그러니까 여기 물려있던 사람들 입장에서는 지금 거의 2년 넘게 물려 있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까지 올라왔을 때 주가가 요동칠 수밖에 없는 상황들이 만들어진단 말이에요. 그리고 나서 여기 있는 물량마저 삼켜버리고 주가가 올라갔는데 여기서 또다시 급한 물량들이 나온다. 그 이유는, 자, 여기를 보시면 힌트가 되는데, 자, 여기 갑작스럽게 갭하락으로 시작을 하면서 주가가 폭락을 했었을 때가 있었어요. 그 말은 여기 있던 사람들은 팔 수 있는 기회가 거의 없었다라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도 매물이 충분히 적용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까지 올라왔을 때 일부 물량들이 첫 번째 나왔었는데 자꾸 물량들이 나오니까 의도적으로 하락을 만들어 버렸던 거고, 뭐 내부자 매도 뭐 이런 것들이 그렇게 심각한 상황은 아닌데도 불구하고 마치 심각한 상황인 양 보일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결국에 이런 물량들도 모두 소화해내고 올라가는 과정을 거치려면은 한 번은 겪을 수밖에 없는 그런 성장통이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앞으로의 전망을 예측을 해보자면 일단 지지선이 어디서 만들어지느냐가 중요한데, 이렇게 되면은 기존의 저항선이 되었던 이 3달러 부근에서 지지선이 만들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엄밀히 말하자면 저항선 역할을 했던 2.5에서 3달러 부근에서 지지선이 만들어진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서 다시 한번 매수세가 들어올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죠. 일부 물량들을 모아가고 다시 한번 주가를 폭발시키는 순간들이 올 수 있으니까, 지금 전고체 배터리 기술이 나날이 발전을 하고 있고 많은 기업들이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 물론 포드 사태가 어떠한 의도로 이루어진 것인지 좀 더 면밀한 확인이 필요하지만 현재로서는 우리가 속단하기는 이른 시점이에요. 만약에 뭔가 잘못됐다라고 하면은 이 구간이 지지선마저 무너지면서 떨어질 때 그때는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되는 시점이 온 겁니다. 그리고 장기적으로 봤을 때 여러분들이 반드시 수익을 볼 수밖에 없는 타점들을 모두 제가 공개를 해드릴 테니까 이러한 타점만 잘 따라오셔가지고 여러분들도 지금 저희 채널에서 함께 진행하고 있는 이 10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한번 참여해 보세요. 그러니까 단순히 이 종목이 떨어졌다라고 해서 실망할 거 없이 이 종목이 떨어질 때 적절하게 매도 타점 잡고, 그리고 올라가기 전에 있는 종목들, 큰 상승이 가능한 종목들을 미리부터 매수 타점을 잡아간다라고 하면은 여러분들이 과연 이 10억이라는 목표 금액을 그리 어렵지 않게 도달할 가능성도 있다라는 거죠. 자, 여러분들 주식으로 우리가 10억을 벌어가는데 얼만큼 시간이 걸릴까요? 자, 미국 같은 경우에는 꾸준하게 우상향을 하기 때문에 우리가 적절하게 투자만 잘 한다라고 하면은 충분히 10억이라는 목표를 달성을 할 수 있는데, 그럼 과연 10억까지 모으는데 걸리는 시간이 얼마나 걸리냐? 그동안에 S&P 500의 상승률을 고려를 했을 때 10억까지 모으는데 매달 10만원을 투자하면은 58년, 매달 100만원을 투자할 경우 28년, 매달 250만원을 투자할 경우에는 17년이라는 시간이 걸립니다. 자, 이렇게 보면은 17년밖에 안 걸리나 라고 생각할 수가 있겠지만 여기서 함정은 매달 250만원이라는 금액을 투자를 해야 되는 거고, 중간에 변수가 있더라도 우리가 이걸 빼지 않았을 경우에요. 하지만 사람 인생이라는 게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17년이나 우리가 이것을 꾸준하게 투자한다라는 거, 그것도 매달 250만원씩이나 투자한다라는 게 그렇게 쉽지만은 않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나라 평균 월급으로 봤을 때 과연 이 금액을 모아갈 수 있을까, 이런 것을 봤을 때 현재 우리나라의 실질 GDP 기준으로 월 평균 임금은 327만원입니다. 그러니까 327만원 중에서 250만원이라는 금액을 투자하고 나면은 우리가 나머지 77만원으로 먹고 살아야 되는데 과연 77만원으로 먹고 살 수 있냐, 이런 걸로 따졌을 때 당연히 이게 17년보다 더 걸릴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 기간을 단축하기 위해서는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그중 첫 번째가 투자금을 높이거나 수익률을 높이는 방법이 있습니다. 하지만 투자금을 높일 수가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가 주목해야 되는 것은 수익률이고, 이 수익률을 확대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바로 복리의 효과를 우리가 노릴 필요가 있다라는 거죠. 그동안 저희 채널에서 함께 매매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항상 제가 강조하는 게 빠르게 우리가 경제적 자유를 누리기 위해서는 복리 효과를 최대로 노려봐야 된다. 그리고 이런 것들을 노릴 수 있는 방법들을 제가 그동안 꾸준하게 여러분한테 말씀을 드려왔었는데, 자, 그래서 이런 복리 효과를 월가의 투자자들은 이미 적극적으로 활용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는데, 자, 기존에 이 캐시우드라는 인물이 테슬라를 매매했던 흔적들을 보면 아실 수 있지만, 자, 테슬라가 떨어지면 산다라고 2024년 4월 18일에 테슬라를 집중 매수했다라는 기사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대략적으로 4월이니까 이때쯤인데, 자, 이때쯤이면 테슬라가 대략적으로 100달러 중반에 머물 때 160달러 정도에서 매수했다라는 소식이 나오죠. 그리고 나서 이렇게 테슬라의 지분을 일부 매도했다라는 소식이 나왔던 게 바로 12월 25일이에요. 그러니까 테슬라가 이렇게 거의 400달러 이상으로 갔을 때 이때 일부 물량들을 조절하기 시작을 했고, 그리고 다시 매수가 들어왔던 게 바로 올해 3월 11일 이때 다시 한번 매수세가 들어오기 시작을 하면서 올해 첫 매수를 시작을 했는데, 그러니까 정확하게 테슬라가 이렇게 바닥을 찍고 있을 때 300달러 밑으로 다시 한번 매수하기 시작을 했고, 이 뒤부터 주가가 다시 한번 올라가기 시작을 하잖아요. 그리고 저희 채널에서도 마찬가지로 이런 타점들을 여러분들한테 모두 공유드리고 있는데, 제가 11월 15일에 팔란티어 영상을 처음 찍으면서 그때 당시에 40달러에 있던 팔란티어가 앞으로 어디까지 올라가냐, 앞으로 연말 랠리를 통해서 80달러까지 올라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그러니까 팔란티어가 11월부터 급등을 하기 시작을 하더니 이 80달러 구간을 한번 찍고 내려오기 시작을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팔란티어를 여기서 일부 매도하고 여기서 다시 한번 매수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고, 그 뒤로 또 추가적인 상승을 만들어내면서 120달러까지 올라갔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일부 물량들을 정리를 한 다음에 주가가 폭락을 할 때, 그러니까 4월 1일쯤에 다시 한번 팔란티어의 매수 타점을 잡아드렸던 게 80달러에서 지지가 나올 거니까 여기에서 매수해라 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팔란티어의 주가는 그 뒤로 다시 한번 급등을 만들어내면서 130달러까지 올라왔단 말이죠. 그래서 이렇게 매매 타점을 잡아갔을 때 얼만큼의 수익을 볼 수 있을까? 일단 40달러에서 1000만원을 매수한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 80달러에서 2천만원에 매도를 하는 거고, 그리고 나서 70달러에서 다시 한번 2천만원을 재매수했다. 그렇게 딱 30%만 수익 보고 나갔다라고 했을 때 2,600만원의 수익을 얻게 됩니다. 그리고 이 수익금을 다시 한번 80달러에서 2,600만원을 투자한다라고 했을 때 현재 120달러까지 왔을 때 4,900만원이라는 금액으로 증식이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단순히 들고 있을 때는 3천만원의 수익 정도를 볼 수 있겠지만, 이렇게 복리로 투자하게 되면은 그거보다 수익률이 더 높아지게 되고, 11월부터 6개월 동안 매매를 했으니까 단순히 들고 있는 거 대비해서 50% 이상의 수익을 더 봤다라는 거죠. 그래서 시간이 지나가면서 이 금액 차이는 점점 더 커질 거고, 이런 매매 타점들을 여러분들한테 모두 공유 드리겠다라는 거죠. 그래서 저희 채널에 이렇게 복리 효과를 노리면서 여러분들이 시장 평균 수익보다 더 높은 수익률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실전 매매를 통해서 타점을 함께 잡아가고 있고, 앞으로도 이런 타점들을 계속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공유드리고 함께 잡아갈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현재 갖고 있는 종목뿐만 아니라 다른 종목들도 앞으로 올라갈 만한 종목들은 제가 지속적으로 영상을 찍으면서 타점들 공유드리고 있으니까 뭐 영상은 놓치시더라도 이 타점들을 놓치지 마시고 여러분들도 하루빨리 이 복리 효과를 누려서 10억이라는 목표가를 채웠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런 타점들을 저희 구독자분들한테는 무료로 전달드리고 있으니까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010-7425-0506 제 번호인데 제 번호로 참여라고 남겨주시면은 앞으로 이러한 타점들이 나올 때마다 여러분들한테 어떤 종목이 어떤 타점이 나오는지 말씀을 드릴 테니까 이런 내용들 참고하셔서 잘 따라오신다라고 하면 여러분들도 17년보다 더 빠른 시간 내에 10억이라는 목표가를 달성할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단순히 여러분들이 이렇게 매매 타점을 따라하는 것뿐만 아니라 여러분들 스스로 자체가 이 주식에 대해서 공부가 필요할 거라고 생각을 해서 제가 여러분들이 그래도 매매하시는데 참고하시라고 주식으로 월급 만들기라는 책을 교보문고에 출간을 해서 판매를 하고 있는데, 저희 구독자분들한테는 이 책을 돈 받고 파는 게 아니라 무료로 전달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이 책을 참고하셔서 제 영상을 보신다라고 하면은 그래도 좀 더 제 영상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책 내용을 보시면 이 주식 차트를 보는 법부터 종목 선정 방법, 그리고 월급을 만드는 매매 전략, 직장인의 매매 전략까지 이렇게 여러분들이 좀 더 알기 쉽게 내용들을 풀어냈고, 이게 사실은 국내 주식을 기준으로 만들긴 했지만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이 국내 주식 시장은 얼마나 더 어렵습니까? 미국 주식이야 냅두면 올라간다라고 하지만 국내 주식은 냅두면 올라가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가만히 들고 있으면 올라가는 매매가 아니라 매매 타점을 잡아가면서 주식으로 월급을 만들어가는 방법들을 여러분들한테 전달드릴 수 있었던 거고, 여러분들이 이 책 내용을 참고하신다라고 하면 앞으로 좀 더 제 영상을 이해하고 수익을 내는데 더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해서 무료로 전달드리고 있으니까, 마찬가지로 아까 제 번호로 참여라고 남겨주시는 분들한테 이 책도 무료로 전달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막연하게 타점만 따라오는 게 아니라 어느 정도 실력을 쌓은 다음에 내가 매수하고 매도하는 근거들을 같이 만들어 갔으면 하는 바람이에요. 그렇게 저희 채널은 여러분들과 함께 성장해 나가고 있는 채널이니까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함께 매매하면서 우리가 함께 성장해 나가자고요.